어, 근데 <laughs> 엄청나게 지금 살기가 느끼시나요? 저는 많이 느끼는, 쫄리는데 지금도 싸하게 올라와요.
저도 좀 그렇습니다.
얼-, 제 머리 위로 약하게는 올라오는데, 아, 여기에 자기장, 아우, 그 얘기하니까 또 싹 올라와요. 느끼, <laughs> 느끼. 안녕하세요, 지구수맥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서울 강서구에 있는 한 연립 빌라, 어, 지하 세대에 있는 이, 어, 세대를 찾아왔습니다. 어, 이 집에 들어오면서 상당히 안 좋아요. 눌리고, 어, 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살기를 갖고 있는 영가가 있어요. 어, 의뢰인도 이게 체크해 봤을 때 한 세 개 정도의 영적인 부분이 움직인다고, 어, 말씀하시고요. 집에 왔을 때 불편하고 힘드셔가지고, 어, 자주, 어, 밖에 나가서 주무시는 이, 날이 많다고 이렇게 저한테, 어, 말씀하셨어요. 자, 어우, 근데 이 여기가 지금 이 사면에서 느낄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봐요. 저는 살기가 살짝 살짝 오고 있습니다. 그런 일반적인 살기하고 틀리게 쎄한 게 아니라 뭐가 이렇게 눌리는, 누르는 그런 느낌의 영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laughs> 엄청나게 지금 살기가 느끼시나요? 저는 많이 느끼는, 쫄리는데 많이 늘리죠?
저도 좀 그렇습니다.
상당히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밤에 소변 보러 갈 때 어땠어요?
약간 어지럼기도 있고 그래요.
어지럼기도 있고. 왜냐면 올라타요. 올라타갖고 기운을 빨아요 지금. 그죠? 느끼시죠?
네네.
몸으로 올라타죠? 어, <laughs> 지금 제가, 어, 여기서 하면서도 이쪽 얼굴 쪽으로 다 막 이렇게 쫄리는 느낌이 있어요. 살이 이렇게 쫄리는 느낌. 어, 이 집의 기운 한번 볼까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모든 집에는 터에 기운이 있다고. 그 터의 기운이 맞지 않으면은 이런 이 살기가 가-, 아주 강한 영적인 부분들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려요. 한번 볼게요. 보면은 안을 먹어요. 이게 좌측에 있어서 그래요. 좌측. 좌측에 있어서, 어, 기운이 눌리고 힘들어요. 집 자체가. 이 지하 세대만, 어, 기운을 잡아서 여기만 들어오게 할 겁니다. 자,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 자, 보면은 벌어져요. 여기를 기준으로 다 열두 시로 봤을 때 제가 기운을 이쪽에서 놔야 돼요. 열두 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이니까 한 일곱 시경에 있어요. 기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아, 돌려놓겠습니다.
자, 제가 어, 기운을 돌려놨습니다. 자, 좀 전에는 엘로드가 안쪽 먹었죠. 자, 볼까요? 벌어집니다. 벌어지죠. 네, 벌어지고 있어요. 제 손의 어, 위치를 정확히 보세요. 어, 하나도 손을 안 움직이는데도 벌어집니다. 이게 바로 터에 기운이 들어온다는 증명이고요. 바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한번 기운을 확인, 확인해 볼게요. 자, 위층은 다시 이렇게 먹어요. 그죠? 안쪽으로 먹죠. 어, 우리가 어, 알고 있는 수맥, 그 수맥이 과연 우리 인간에게 얼마만큼 피해를 줄까요? 자, 이렇게 엘로드를 어, 갖고 계세요. 근데 물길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제가. 자, 보면 살짝 살짝 움직여요. 물길이 있습니다. 물길이 있어요. 그죠? 물길 읽으셨죠?
네.
어디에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 있고요.
네.
이쪽으로 하나 있고, 주방 쪽에도 이렇게 하나 있고, 세 개가 있고.
음.
그래요? 자, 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서 분명히 있다고 하셨죠? 한번 볼까요? 자, 이 부분에 있었어요? 근데 저는 왜 감지가 안 될까요? 엘로드가 반응하는 곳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여기서 들어갈게요. 반드시 들어갈게요. 자, 보면 엘로드가 반응하기 시작하죠. 제 손목을 잘 보세요. 제 손목이 움직이거나 버릇 틀어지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엘로드는 반응해요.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곳에 물길이 지나고 있어요. 저는 자기장이라고 말씀드리죠. 이 분명히 이분의 침대에는 물길이 없었어요. 그러나 의뢰인은 물길을 감지했다고 하셨어요. 자, 한번 가서 자기장을 한번 알아볼게요. 의뢰인은 지금 영적인 부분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가 됐어요. 여기 지금 다 장난치고 있어요. 영적인 것들이. 물길은 저쪽에 있는데 이쪽에 영적인 부분도 이분은 예민해서 읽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예, 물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영적인 부분이 나를 괴롭힌 거예요. 파동도 파예요. 그래서 어 이분이 읽어내시는 거지, 어 여기가 물길이 있어서 읽어냈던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에, 좀 제가 어 지, 자기장이라고 하죠. 이분이 어떤 자기장에 계셨는지 한번 볼게요. 지구에서 올라오는 자기장이 올라오면서 입자들이 부서지면서 물결처럼 흘러요.
그 흐르는 입자들이 예, 밀려오는 게 바로 중력이에요. 지구 전체에 덮었으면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에너지들이 있습니다. 소멸되지만 어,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중력이에요. 그리고 어, 우리 지구에 있는 그 중력 때문에 우리는 어, 땅에 발을 딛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런 중력이 흐르는 방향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보면은 어, 자, 이쪽이 작아져요. 자, 한번 볼까요? 다시. 자, 커지죠? 커져요. 자, 중력은 어, 이 방향에서 이쪽으로 다 지금 흘러내려, 흘러오고 있어요. 저기다 혈침을 놓을게요. 자, 혈침을 놨고요. 지금 혈침을 놔서 여기는 더 이상 어, 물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의뢰인도 한번 거기 한번 물길이 다시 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읽히나요? 자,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나가셔 볼래요? 자, 지금 제가 저쪽에다가 어, 어, 제가 혈침을 놨죠. 그리고 좀 전에도 읽었었는데 지금 안 읽히죠?
네.
그죠? 자, 혈침을 빼낼게요. 자, 혈침을 제가 걷어놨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의뢰인들 읽을 수 있나 한번 볼까요? 한번 지나가 볼래요? 오죠? 예. 잠깐 동안에 예, 혈침을 놔가지고 이 부분에 수맥파를 못 읽게 만들어 놨어요. 그죠? 중요한 거는 이 집에서 여기가 이제 휴식 공간이에요. 사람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움직이면서 잠을 자면서도 움직여요. 그러나 잠을 자면서 어, 하루에 피로를 푸는 이 시간이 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피로를 풀고 그리고 나의 육신을 좀, 어, 좀 많이 이 고쳐놔요. 그런 밤에 아, 잠자는 시간 동안에 또 괴롭힘을 당해요. 그러면서 건강이 안 좋아지고 몸이 약해지고 그러는 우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올라오는 자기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장이란, 어, 올라오면서, 어, 파장을 만드는데 그 파장의 크기에 따라서 우리의 몸은, 어, 망가지고 힘들어집니다. 그런 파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머리에 여기다 두시죠.
네네.
한번 볼까요? 잠을 자는데 어려움을 겪으시죠? 여기 누워 계시면.
못 잡니다. 예.
왜냐면 귀에 파가 있는데 작아요. 작아서 느리게 움직여요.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멍한 상태로 다, 예, 지날 거예요. 잠이 안 들고 멍하고 그런 형태로 다, 아, 오는. 엘로드를 보면은 와서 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상당히 느려요. 예, 느려요. 귀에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와서 움직이는 저희가, 자, 보면은 느리죠. 움직이는 폭도 이, 좁으면서 느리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 비몽사몽이에요. 잠을 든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이런 형태가 계속 지속됩니다. 그러면서 몸은 어떻게 될까요?
몸은 아침에 일어나면 뭐 맞은 것 마냥 몸이 무겁고 아파요. 그죠? 예, 딱 이런 형태로 다 지금 의뢰인이 고생하고 있어요. 자, 이쪽을 볼까요? 자, 이쪽으로 오면 더 잠이 안 와요. 아예. 예, 말똥말똥해지고 잠이 안 와요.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그래도 자는 듯 마는 듯 비몽사몽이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조금해도 이렇게 숙, 전부 숙면을 못해도 잠은 자는 느낌일 거예요. 그러나 힘드셔요. 그죠? 네. 자, 지금도 살기가 자꾸만 움직이고 있어요. 자, 주위에 느끼시죠? 네. 의뢰인이 이 여기도 수맥 있고 여기도 수맥 있고 여기도 수맥 있고 움직인다고 하셨어요. 근데 수맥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세 개. 확인하셨죠? 네. 지금도 싸하게 올라와요. 제 머리 위로 약하게는 올라오는데, 아, 여기에 자기장, 아우, 그 얘기하니까 또 싹 올라와요. 느낌, <laughs> 느낌. 자, 아, 혈침을 뽑아낼게요. 자, 됐습니다. 아, 여기서 어, 이 전체에 에, 지금 어, 크기에 에, 저기 화장실이죠. 네. 저까지 에, 다 아, 자기장을 없애는 인혈을 넣어놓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자기장뿐만 아니라 물길의 파장까지 모두 물로 지나갑니다. 여기는 저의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더 이상 그러한 느낌이 없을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좀 전만 해도 움직이던 이런 곳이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죠? 한번 의뢰인이 한번 물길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어떤가요? 아무런 반응이 없죠. 네. 자, 이젠 에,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이 일을 해야 돼요. 그죠? 귀신을 잡아내는, 어, 잡고 없애는 그런 일을 합니다. 이 세상 누구도 이 영가를 잡아 죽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저 뺏기. 아, 저는 그거를 할 수 있어요. 자, 볼까요? 지금 저쪽에 있습니다. 의뢰인 한번 가서 엘로드 갖다 한번 확인해 봐요. 저기 있으니까. 저 맨 저쪽 끄트머리 한번 가봐요. 있죠? 예. 자, 제가 영가를 잡아내겠습니다.
자, 하나 잡아냈고요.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반응이 없어졌죠? 네. 자, 지금 이 의자에도 있어요. 식탁 의자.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네, 있습니다.
있죠? 그렇게 하고 계세요? 벌어지죠? 음, 잡아냈습니다. 음, 두 놈 잡았어요. 그죠? 여기 문 뒤에 숨어 있었어요. 이렇게 세 놈이 방 안에 항상 있었어요. 이게 히란야 같은데, 맞죠?
네, 맞습니다.
이게 효과 있었나요? <laughs> 아, 뭐 이거 뭐예요?
같이 구입했거든요. 기가 나온다고.
귀가, 귀가 뭐가 나와요? 이게 돈, 저거, 저기에서? 어떤 기가?
나올까요? 강원도에 있을 때.
이런 제품, 제품으로 나오는 키는 없습니다. 솔직히. 네, 수맥을 차단하는 제품들 어, 많이 봤어요. 저 많이 봤는데, 아, 이건 그냥 문양이에요. 문양. 왜 이걸 특허를 내줬는지 이해도 안 가고, 네, 그러네요. 자, 이렇게 이 수맥 제품들이 이렇게 어, 난무하고 있고, 이런 창고로 쓰는 곳에는 어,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는 깨끗합니다. 이 영가도 사람의 혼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은 잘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 따라 들어가거나 사람 몸에 올라 들어가갖고 겁주냐고 살기를 꿍꿍 무섭게 하고 그러는 거지, 거기에 귀거하진 않아요. 어, 또 화장실 쪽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이 집안에는 세 개의 영가 밖에 없었어요. 자, 제가 여기다 살기를 갖고 있는 세 개의 영가를 잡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벌리니까 돌아요. 네, 손을 잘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자, 한번 영적인 부분이 돌리는 거예요. 제가 인위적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극단적인 상태에서도 돌아가요. 이게 바로 사람의 영가예요. 자, 의뢰인도 한번 여기 한번 엘로드 한번 대볼래요? 한번 대봐요. 벌어지지 않죠? 오므라들죠? 자, 손 치울게요. 다시 한번. 자, 제가 갈게요. 네, 확 오죠. 이게 파동입니다. 파동. 어, 이 파동이라고 명명한 거는 이 애들이 움직여요. 파를 갖고 있으면서도 움직이기 때문에 파동이라고, 어, 영적인 부분을 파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어, 서울 강서구에 있는 한 연립빌라 지하세대에 와서 어, 조, 집을 좋게 했습니다. 이분이 이 앞으로 저, 네, 또 살다가 또 딴 데로 이사 가시기 전까지는 사셔야 되니까 어, 여기를 좋게 하셨어요. 자, 이렇게 어, 서울 강서구에서 어, 지구수맥이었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